따단 딴 따단 모자 모자 이렇게 하고 딴딴딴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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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따단 따단. 이거 왜 몰라? 나 이 노래 듣자마자 바로 기억나는구만.
호화 월요일에 입대합니다. 유 무섭네요.
아니 이 날씨에 가네? 어? 월요일 이때 친구 몇 살이에요? 성인 되자마자 간다고? 아 잠깐만 여러분, 우리 이 친구, 아 제가 뭔가 큰 거 해줄 순 없고 여기로 메일 하나 보내세요.
시에 일격이 두 번이라고 유.
제가 지금 보내드릴게요. 뭘 저도요 이러고 있어. 조용히 해 임마. 그냥 가려고는 씨발. 아우 진짜 주먹말이 없네. 진짜 맞을래? 어?
군대 월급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. 돈 많이 모아와서 치지직 회장님 놀이 하자.
<laughs> 아이 그러면 안 돼. 꽁꽁 모아가지고 자기 먹고 싶은 거 쓰고 쓰고 어 해야지.
칠월 십사일에 입대했었는데 진짜 죽을 것 같았습니다.
코 묻은 돈을 내가 어떻게 받아. 안 돼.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. 요즘은 그 다 볼 수 있는 거야 안에서. 그래도 더 좋은 거 많이 봐. 어? 권은비 워터밤 이런 거, 어? 이런 거 보지 말고.
요즘 군대 이 년도 안하고 월백씩 받는데 너무 커.
에이 이 미친, 응? 이 하라방탱이들이 지금 또, 어? 이 젊은 아이들에게 이거 저거 일부러 저, 저 저거 저거 아주 그냥 못된 저거 아주 그냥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엄마 아빠 세대로 가가지고 우리 때는 한 반에 오십 명씩 한 학교에 열 반이 있었어요. 그것까지 나오고 말이야.
아무리 좋아져봤자 군대는 군대야.
심지어 이 어? 여자 스트리머 방에서 감히 지금 어? 새끼들 이거 남의 방송 방송 망하게 하려고 이거
뭐야 방장 미필이?
이 자식들이. 저 때는 제 친구들이 뭐 의경도 갔었고 그때 막 이천십일 년, 이천십이 년에 제 친구들이 <laughs> 많이 갔었습니다. 방장 혹시 몇 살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말하자면 저는 구십일 년생이거든요. 뭐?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사가 아니냐고? 이 건방진 새끼들. 일, 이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어? 이 험난한 세상을 어? 야간 자율학습에다가 주간 자율학습에다가 토요일날 학교 가지, 일요일에도 어? 이 주차 사 주차 빼고는 학교 가가지고 공부하지, 아침 아홉 시까지 가가지고 저녁 여섯 시까지 어?
훈련소 끝날 때부터 폰 쓸 수 있으니 이렇게 소니쇼 방송 구독하셈.
주간 자율학습 해봤어 안 해봤어? 이것들이 뒤질라고. 학교에서 석식 먹고 어? 열한 시까지 학교에서 공부해봤어 안 해봤어? 니네 안 해봤지? 어?
요.
와 진짜 아주 그냥 꿀밤 마렵네. 아, 토요일에 학교 안 가는 거 진짜 문화 충격이긴 하다.
구십일 년생이 체감 안 되는 분들은 노태우 대통령 때 저분이 태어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
응? 이 새끼가 씨가 갑자기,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할게.
오랜만에 보러 왔는데 안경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김영삼, 김대중, 노무현 딱 여기까지 라인에 태어났다면 그렇게 나이가 많아 보이지 않는데 갑자기 노태우 나오니까 갑자기 나이 많아 보이잖아.
혹시 구십 년대 학교 주임 선생님이신가요?
이게 좀 약간 화가 나는 포인트네.
우리 학교는 스파이더
그런 말 하지 마세요. 헤이 헤이. 아니 딱 삼김까지라고 해주세요. 아유 이거 지금 갑자기 하라방탱이들 신나가지고.
이분 국민학교 세대임.
그건 아니야 이 씨발. 아니요, 초등학교로 들어갔어요.
났나요?
이 알못 새끼들아. 초등학교요, 초등학교. 음?
아!
방장은 고무줄 놀이할 때 좌우에 신체를 너무 넘어 앞으로
<laughs> 아니야, 우리 땐 전우의 시체 아니었어. 우리는 일단 하면은 아라비안 나이트 이거 했어.
우유 당번이라 우유상자로
아라비안 나이트 모르니?
경로당인 줄 알았는데 현실 그거 거진 강매당했었.
그 이것도 지역마다 좀 다른 게 있는데 이렇게 고무줄이 있잖아. 처음에 이제 아라비안 나이트는 발이 이렇게 있어.
소금 들고 가야 했는데
아라비안 나이트. 그래서 이렇게 점프.
님들 학교에서 불소로 이 탕 먹음.
아라비안 나이트. 이게 일 단이야. 이게 일 단이고 이 단은 이렇게. 이게 이 단. 어, 이렇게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이 단이고, 어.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뛰는 거였나? 뭐 있었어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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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 있었고, 무릎까지 올렸을 때는 거의 이렇게 뛰어야 돼. 이렇게 펄쩍펄쩍 뛰었어야 돼. 어, 진짜. 그 종아리를 구십 도로 이렇게 이렇게 굽히면서 점프 점프를 했어야 돼. 여러분들 몰라도 됩니다. 음, 이거는 약간 좀 지역마다 차이가 있었다는 거. 예, 지역마다.
히히 신난다.
안 신나 임마. 포크댄스 누구야? 아, 포크댄스 못 참네. 아니, 포크댄스 몰라 얘들아?
에스비에스에서 은 케이비에스에서는 디지몬 틀어줬다 부럽지.
짝꿍이랑 <laughs> 이렇게 한 다음에
크크크크.
차차차차차차차차차 이거 하고, 어?
라떼는 하지 말라면서 포크댄스 이야기 나오니까 신났쥬 리을이 키읔 키읔.
<laughs> 아니, 부채춤도 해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땐가?
하이.
그 장삼 알아요 님들? 탈 쓰고 탈 쓰고 장삼. 아, 우린, 우리는 장삼 몰라 얘들아? 아이, 아니 이것들이 장삼을 몰라? 아니 우리, 우리 학교가 특이했구나. <laughs> 아예 이런 거 안 했어요? 우리 얼굴에, 얼굴에 탈 쓰고 여기 이렇게 장삼을 여기 팔꿈치까지 껴.
봉.
쓰!
강원도 전통놀이인가 봐.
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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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거 했었는데. 아, 이거 안 했어요? 이거 가면도 있네. 그래, 막 이런 것도 수고했는데. 나 이거였는데. 각시탈이었는데. 나 각시탈이었는데.
방장님 서당 출신이신가요?
아이씨. 아니 이거 하고 저기 뭐야, 운동회 곤봉. 그래, 아 여기 있네. 곤봉체조 월드컵 음악 나와.
라서 너무 공감해.
이때, 이때 이제 클론 맞나? 이거 맞을걸? 나 기억이 나. 이거 이 노래로 했었어 우리. 이렇게, 이렇게 곤봉을 두고 이렇게, 이렇게 아주 그냥 즐겁게 했었는데 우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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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이거 안 했어? 어? 이거 안 했어요 님들? 운동회 때 이거 국룰인데? 어, 이거 이천십일 년에도 했네. 도, 독일 포크댄스 입결. 와, 잠깐만. 나 포크댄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했거든?
딴따단 따단 딴딴딴. 다음 친구랑 갈 때 이거 한번 하고 다음 친구 와서 따단 따단 딴 따단 따단 따다다단 딴 따단 모자 모자 이렇게 하고 딴 딴 딴 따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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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따단 따단. 이거 왜 몰라? 나 이 노래 듣자마자 바로 기억나는구만.
이게 군대 라떼는 이야기랑 뭐가 다른 거야?
<laughs> 다르지. 아, 이거는 문화야, 문화.
혹시 그거 멜빵 입고 하는
멜빵에 남자애들 흰 스타킹 신어야 돼.
뚝딱.
또 뭐 있냐? 들썩들썩 체조. 한 골 더 체조. <laughs> 아니 이런 게 이런 게 있었다. 너무 커- 너무 커였다. 이 댓글 보고 싶다. 잠깐만. 설레는 댓글창 열기. 아, 이거구나. 수업 시간에 한 거. 선생님이 이거 열심히 하면 먹을 거 준다 해서 다들 필사적으로 열심히 했다죠. 퍼거슨, 박지성 벤치에서 의문의 행동을 해. 이게 뭐야? 아, 흑역사 아닌데 귀여운데? 아니 해버지 너무 귀엽지 않아? 질레트 피카츄 돈가스 짤도 어? 포용해주시고. 뭐야 이거는. 이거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쉬는 시간마다 쌤이 하라고 하셔서 우유 마시면서 했는데 벌써 열다섯. 와 진짜 댓글 꼬라지 보소. 이거 쓴 게 열다섯이면 지금 스물한 살 됐겠네 이거. 아가 이제 몇 살이니? 초사 때 봤는데 지금 스물한 살이에요. 살아계신가요? 아가야 군대 갔냐? 이제 스물 대학 가셨겠네요. 스물한 살 축하해. <laughs> 몇 살 아니냐? 아 너무 악랄하네 사람들 진짜. 한마음 한뜻이네 이거. 응? 벌써 열다섯 살이네 뭐네 하는 거 보니까는 어이가 없다. 벌써 서른 뭐 몇 살이네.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에휴, 에휴다 에휴. 음.